평택 브레인시티의 중심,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 천만 원의 입주시까지 끝! 브레인시티 내 가장 저렴한 분양가를 선보이는 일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평택 브레인시티한신더휴입니다. 브레인시티는 백사십육만 평에 만 팔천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며 이외에도 의료, 교육, 복지, 첨단 산업시설, 근린공원, 학교 등이 다 들어서는 복합계획도시입니다. 현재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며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다 보니 발코니 확장비도 칠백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고요. 입주 전 전매도 가능합니다. 주변 아파트에 비해 평균 삼천만 원이 저렴한 일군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파격적인 혜택까지 제공하며 곧 마감 임박을 앞두고 있는데요. 마감이 되기 전에 서두르셔서 선점하셔야겠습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고 꼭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이제 평택 브레인시티한신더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당사업지는 평택 브레인시티 내 메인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공동 칠 블럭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일곱 개 동으로 총 구백구십일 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주차 대수는 총 천삼백구십오 대이며 가구당 약 일 점 사일 대로 여유롭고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겠습니다. 동간거리가 넓고 삼천팔백 평 규모의 근린공원이 단지 바로 옆에 조성되어 있어 마치 공원 속에서 생활하는 듯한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평형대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룸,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장, 골프 퍼팅장, 키즈 카페, 일 인 스터디룸, 독서실, 작은 도서관, 펫케어존까지 남녀노소 모두를 위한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브레인시티라는 이름에 걸맞게 교육 환경이 탄탄한데요. 단지 내 학교 가는 길을 통해 국공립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신설되는 중고등학교도 도보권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인근에 위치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이십구 년도 개교 예정이며 한경 국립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훌륭합니다. 단지 바로 옆에 아주대병원이 들어서며 약 서른여 개의 대중교통 노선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유니트 보러 가보실까요? 팔십사 씨 타입 함께 보시죠.
세련되고 모던한 컬러의 현관이 우리를 반겨주고요. 현관 팬트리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안쪽으로 제가 이렇게 걸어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넓고 깊습니다. 취미 용품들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겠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바로 첫 번째 욕실 함께 보겠습니다. 욕조, 세면대, 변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녀 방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첫 번째 방 함께 보시죠. 침대 둬도 옆으로 길게 책상 둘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요. 뒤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느껴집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은 자녀들 옷 차곡차곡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겠네요. 바로 두 번째 방도 함께 보시죠. 복도 통해서 두 번째 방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요. 두 번째 방 역시도 자녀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뒀음에도 공간 넉넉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 이쪽 역시도 창이 있기 때문에 시원한 개방감 느껴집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가볼게요. 와, 거실은 진짜 넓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텐데요. 이렇게 창이 시원하게 트여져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우물천장이 파져 있기 때문에 공간감까지도 느껴집니다. 거실 역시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게 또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내실 수가 있겠네요. 맞은편 주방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가기 전에 보시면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육 인용 식탁을 뒀음에도 양 옆으로 넉넉한 공간감 느껴지실 겁니다. 주방을 이렇게 보시면 일자로 시원하게 뻗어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두셔도 동선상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세련된 대리석으로 상판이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분들 너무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싱크볼 역시도 깊고 넓기 때문에 설거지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앞쪽에도 이렇게 창이 옆으로 시원하게 트여져 있습니다. 맞통풍 끝내주겠네요. 이쪽 보시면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위로 배치해 두셔도 넉넉한 공간감 자랑합니다. 맞은편 보시면 제가 깜짝 놀란 공간이 있는데 열어볼게요. 짜잔. <laughs> 주방 팬트리인데 정말 넓습니다. 거의 알파룸으로 보셔도 될 정도예요. 주방 용품들이라든지 식자재 이쪽에 보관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나가서 안방 살펴볼게요.
안방 역시도 모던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침대 뒀음에도 옆으로 공간 넉넉합니다. 또 이쪽 보시면 발코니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화초 키우시기에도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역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드레스룸 봐야 하는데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와, 정말 깊고 넓은 드레스룸이라서 여자들의 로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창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통풍도 끝내줄 것 같고요. 위쪽에 제습기까지도 설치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옷 많으신 분들은 전혀 수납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기다가 이렇게 앞쪽에다가는 입식 화장대 설치하시면은 우리 주부분들 너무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네요. 맞은편 보시면 안방 화장실 있습니다. 샤워 부스, 세면대, 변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한신더휴는 가장 우수한 입지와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시세 차익을 받고 시작하는 단지인데요. 풍부한 개발 호재들과 함께 미래 가치가 뛰어난 브레인시티에서도 가장 좋은 조건으로 프리미엄을 선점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현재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 중입니다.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청약통장이 필요 없으며 입주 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파격적인 계약 혜택으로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고 꼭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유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